확률 분포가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게 다 더하면 얼마가 돼야 돼? 일이 돼야 돼. 그래서 육, 사, 육, 이니까 십이분의 이렇게 해주자. 여기는 삼이 되고, 여기는 이가 되고, 여기는 육이 되겠지? 아, 그럼 십이분의 십일이니까 여기는 십이분의 일이 있어야 된다. 이거야. 그지? 자, 평균 어떻게 구한다고? 평균? 평균은, 자, 요거 십이분의로 고쳐줄까? 십이분의 삼, 십이분의 이, 십이분의 육, 이렇게. 그래서 평균은 곱하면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마이너스 삼, 영, 일, 십이, 이렇게. 그러면 십이분의 얘가 얼마냐면은 십이래, 그지? 약분 육분의 오가 평균이야. 평균 육분의 오. 자, 그 다음에 뭐, 어, 평균 구하는 거 아니네, 그지? 음, A 값은 십이분의 일이고, 영보다 큰 거, 영보다 큰, 크다니까 영 들어가면 안 돼. 요만큼만. 답은 십이분의 그냥 칠. 어, 이게 답이네, 그지?